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패드 언박싱과 리뷰 영상 가져와 봤습니다. 언박싱 하는 모습 보면서 간단하게 리뷰 녹음해 봤습니다. 애플 펜슬은 동생이 사용하던 일 세대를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나머지 아이패드 언박싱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는 칠 세대 구매했고요. 구매 당시에 칠 세대랑 그리고 에어 쓰리 중에 많이 고민을 하다가 최종 결정은 이제 칠 세대로 하고 쿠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로켓 배송을 하면서 로켓 배송이 같이 될 수 있는 케이스랑 그리고 무선 키보드 같이 구매했습니다. 컬러는 실버 구매했고요. 보니까 스페이스 그레이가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실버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이패드를 구매하게 된 목적이, 어, 이십 분 내외의 간단한 영상 편집과 그리고 뭐 넷플릭스나 유프, 유튜브 같은 영상을 보는 게 제 목적이었어가지고 그거 외에 저한테는 사실 고사양은 필요치가 않았어요. 그래서 애초에 프로는 좀 제외를 하고 에어랑 그리고 칠 세대 이렇게 두 가지에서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가성비 때문에 칠 세대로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저도 사고 싶어서 언박싱 영상을 한참 많이 봤었는데 드디어 아이패드 병을 고치게 되었습니다. 구성품은 간단하게 충전기랑 안내문 정도만 있어요. 뭐가 더 있는 줄 알았는데 네, 단촐하죠. 애플 펜슬은 동생이 이미 사용하던 거라서 이미 뜯어져 있는 거라서 그냥 간단하게 구경만 했습니다. 칠 세대는 펜슬 이 세대를 호환하지 않아서 일 세대로 제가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키보드는 제가 로지텍 제품이랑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는데 로지텍 제품은 로켓 배송이 안 돼서 제가 빨리 사용하고 싶은 마음에 아이노트의 X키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 색깔이고요. 저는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좋아서 지금 만족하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충전 방식은 아니고 저렇게 건전지를 넣어서 사용을 하고요. 생긴 게 너무 예뻐가지고 되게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는 리노의 실키 스마트 커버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 저 맨 처음에 저 꽃무늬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컬러는 그냥 기본 네이비 컬러입니다. 이게 펜슬까지 딱 끼워가지고 커버를 닫을 수 있는 구조여서 굉장히 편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사실은 저렇게 덮이는 커버가 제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아무래도 사용하기에는 가장 편리한 형태인 것 같아요. 접어가지고 거치대로 사용할 수도 있어서 잘 사용하고 있고, 뒷면이 저렇게 불투명이라서 애플 그 무늬가 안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필름 케이스는, 필름은 스코코의 종이 질감 필름을 구매해봤습니다. 저는 다이어리를 꾸미고 싶었던 것도 이제 목적 중에 하나여서 일부러 종이 질감 필름으로 구매를 했고요. 구성품은 단촐하게 필름이랑 그리고 이제 뭐 먼지 닦아내는 거, 그리고 카드처럼 생긴 이제 밀어낼 수 있는 것들 들어있고, 이제 보니까 저렇게 펜슬이 옆면에 붙더라고요. 아마 펜슬 이 세대부터는 저렇게 붙여서 무선으로 충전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일 세대는 그런 기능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렇게 붙어가지고 어, 혹시 무선 충전 되나 하면서 지금 붙여보고는 있는데 그런 기능은 없고요. 그냥 왜 붙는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 벗겨봤고 이제 아이패드를 처음으로 켰습니다. 그 사이에 키보드에 건전지도 넣어줄게요. 키보드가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지금 잘 사용하고 있는데, 맨 처음에는 많이들 사용하시는 로지텍을 고려를 했었는데 그 제품보다 실제로 더 가볍고요. 가볍다 보니까 키감도 굉장히 가벼워서 오래 타자를 쳐도 손목에 무리가 없습니다.
아, 부팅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 저는 지금 핸드폰이랑 동기화를 하느라고 잠깐 영상이 끊겼는데 저 화면 가기까지 굉장히 많은 설정을 해야 했어요. 기본 앱만 단촐하게 깔려있고 카메라는 제가 이걸로 촬영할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생각보다는 그래도 뭐 정방형이니 파노라마니 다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느끼기로는 아이폰 식스에스 정도의 카메라 성능인 것 같았어요. 저 비닐 벗기는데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는 화이트, 실버 이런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색상도 너무 만족했고 다른 저 키보드랑 키보드도 화이트로 구매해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같이 두면. 그리고 이제 필름을 붙여볼 건데 지금 현재까지 사용을 해보니까 저는 지금 종이 질감 필름에다가 생촉으로 애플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 굿노트로 다이어리 꾸미거나 이럴 때 손글씨를 꽤 많이 쓰는 편인데 촉감은 굉장히 좋고요. 근데 제가 느끼기로는 그래도 종이 질감 필름에다가 촉에도 뭔가 더 끼웠으면 더 좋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지금은 생촉이라 약간 좀 걸리는 게 부족한 느낌? 마찰감이 부족한 느낌이 좀 있어서 종이 질감 필름, 필름은 굉장히 좋았고 가격도 저게 배송비 포함해서 오천구백 원인가 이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저렴한 가격에 좋은 질감으로 잘 사용하고 있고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저는 자주자주 그냥 이거를 저렴하게 사서 갈아줄 생각이에요. 다른 필름 제품들은 만 원 넘어가는 제품들도 있고 하더라고요. 뭐 물론 그 제품들 사용해보지 않아가지고 비교는 어렵지만 지금 처음 사용해보기로는 스코코의 종이 질감 필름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약간 펜촉을 끼운 애플 펜슬 사용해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필름을 붙이고 있는데 영상에서는 잘 붙이는 모습인 것 같지만 사실 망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아이패드를 영상 편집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 가장 큰 목적이 영상 편집이기 때문에 제일 잘 사용하고 있는 어플도 루마퓨전이라고 영상 편집 어플입니다. 지금 여태까지 요 언박싱 했던 거를 <laughs> 편집하고 있었는데 칠 세대를 구매하면서 가장 크게 걱정했던 게 이제 파일이 커지면 아무래도 영상을 편집할 때 좀 버벅거리지 않을까 하는 고민이 있었어요. 그래서 차라리 그래도 제가 촬영을 일반 카메라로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클립들의 파일 용량도 크기 때문에 차라리 프로를 살까 또 이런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한 한 달 정도 사용을 해보면서 약 이십 분 내외의 영상들을 편집을 해보니까 전혀 버벅거림 없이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로 제가 촬영을 하는데 뭐 출력을 제가 포케이까지 하지는 않지만 포케이 밑단계 천구백육십으로 해놓고 한 이십 분 정도, 혹은 이게 잘라내기 전에는 이십 분이 넘어가거든요. 그래도 편집하는데 단 한 번도 버벅거리는 점도 없었고, 어, 뭐 뭔가 끌어오는데도 뭐 오래 기다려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것도 전혀 없었고, 사실은 칠 세대가 에어 쓰리보다 램이 뭐 에이 십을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낮은 버전이라서 저도 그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는데, 뭐 간단한 이십 분 내외 영상을 편집하거나 영상을 그냥 본다거나 하실 때 전혀 부족함이 없는 사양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 지금 잘라낸 게 십팔 분 정도 되는 영상인데 보면은 촬영도 카메라로 촬영을 했거든요, 제가. 근데도 전혀 뭐 버벅거리는 것도 없고 잘라내기 이전에는 처음에 한 이십 분 넘어가는 영상인데도 뭐 구동을 하거나 편집을 하거나 할 때 전혀 부족함이 없게 느껴집니다. 사실은 칠 세대를 구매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이제 가성비였어가지고 너무 저렴한 것을 구매해서 그래도 오래 사용할 건데 결국은 내가 후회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고민을 좀 했었거든요. 그래도 뭐 한두 푼 하는 기기는 아니기 때문에 기왕 살 때 최고급 사양으로 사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고민들을 했는데 저는 워낙에 애플 패드에 기대하는 게 너무 없었어요. 정말 영상 편집하는 거랑 보는 거, 넷플릭스 보는 거, 그거 말고는 기대하는 게 없는데 너무 큰 돈을 들이기가 돈이 아깝더라고요. 제가 활용을 정말 뭐 전문가급으로 잘한다면 말 그대로 프로를 사도 괜찮았을 텐데 그런 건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일반인이 사용하기에는 칠 세대도 전혀 부족함이 없고, 오히려 처음 아이패드를 만나는데 칠 세대 정도면 참 괜찮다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부족한 거 없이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제가 지금 킨 게 굿노트 어플이고요. 얘는 유료 어플이어가지고 아까 루마퓨전도 그렇고 둘 다 유료로 구매한 어플입니다. 일단 얘는 노트 어플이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신다고 해서 저도 큰 고민 없이 그냥 구매를 했고, 어, 얘를 구매를 한 거는 많은 양식들과 스티커 같은 거를 이제 공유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활용하기 위해서 굿노트로 구매를 했고요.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이렇게 인터넷상에 돌아다니면서 요런 뭐 일주일 양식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이제 월간 다이어리를 꾸밀 수 있다는 점, 이런 양식들이 좀 풍부하게 자료가 배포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손글씨로 주로 꾸미고 있고요. 되게 좋은 게 이렇게 사실은 종이에 쓰면 한번 틀리면 그 페이지 다시 보기 싫어지잖아요. 그냥 찢어버리고 막 그러는데 마음껏 지웠다 다시 썼다가 할 수 있어서 그것도 너무 좋고, 그냥 저는 가장 기본 그냥 양식, 깔끔한 양식 다운받아가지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이렇게 또 링크도 연결되어 있는 거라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주간 다이어리들도 꾸며주고 있고요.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도 있고 전체 화면으로는 제가 쓴 것들이 잘 안 보이는데 그런 점도 전 사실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확대해야지만 더 잘 보이는 점. 그리고 또 따로 꾸미고 있는 거는 그냥 일반 양식에다가 제가 곧 제주도로 휴가를 갈 예정이라 이런 식으로 일정표도 간단하게 작성을 해봤어요. 이렇게 다양한 다이어리 양식들이 있어서 거기에 맞게 꾸밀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또 저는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양식들인데 이런 거는 기본 양식도 되게 잘 쓰게 되더라고요. 사용하는데 전혀 무리감이 없어서 기본 양식도 잘 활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화장실 청소했으니까 체크해 주시고요. 음, 이런 식으로 저는 활용을 하고 있고, 또 이제 다이어리 플래너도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식단 일기 같은 것도 제가 기재를 해봤던 거고, 이렇게 잘 사용하고 있고 왜 그동안 왜 안 사고 고민만 했지 싶을 정도로 활용도가 정말 많고 또 저보다 더 전문가 분들은 더 활용이 높으더, 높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패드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은 빨리 지르시기를 전혀 후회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잘 사용을 하고 있고 뭐 나는 이렇게 부지런하게 뭔가 하지 않아 이렇게 하셔도 그냥 넷플릭스나 유튜브만 봐도 그냥 핸드폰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화면이 크기 때문에 뭐 영상만 보더라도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